안녕하세요. 오카리나 강사 박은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요 소나무야를 만나보겠습니다. 소나무야의 원곡은 독일의 민요이자 크리스마스 캐럴인 O Tannenbaum이라는 곡입니다. 영어로는 O Christmas Tree라고도 하는데요. 독일어 Tannenbaum은 전나무라는 뜻입니다. 전나무는 소나무와 마찬가지로 사철 내내 변하지 않고 성실을 상징하는 상록수에 속합니다. 그러면 동요 소나무야를 만나보겠습니다.
소나무야 소나무야 언제나 푸른 내 빛. 소나무야 소나무야 언제나 푸른 내 빛. 쓸쓸한 가을날이나 눈보라치는 날에도 소나무야 소나무야 변하지 않는 내 빛. 소나무야 소나무야 변하지 않는 내 빛.
사분의 삼 박자의 곡입니다. 보시면 사분의 삼 박자, 사분음표가 한 마디에 세 개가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사분음표라 하면 첫 마디에 보이는 이 검은 머리의 음표가 바로 사분음표입니다. 이 음표가 한 마디에 세 개가 들어갔다는 뜻을 말합니다. 각각의 높은 음자리표 옆에는 플랫이 하나 붙어 있는데요. 우리나라 말로 내림표, 반음을 내린다는 뜻이죠. 이 플랫 하나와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종지하는 음에 파라는 계이름으로 봤을 때 이 곡을 무슨 장조의 곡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앞 시간에 많이 배우셨죠? 바로 바장조의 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로 끝나는 계이름은 바장조의 곡이다. 꼭 외워주세요. 첫 번째 마디에 앞에 나와 있는 이 쉼표는 이 분 쉼표입니다. 이 분 쉼표는 이 이분음표와 마찬가지로 두 박을 쉰다는 뜻이에요. 이분음표는 두 박을 연주한다는 뜻이고 이분 쉼표는 두 박을 쉰다는 뜻입니다. 얼핏 보면 모자처럼 생겼죠. 그래서 어린아이들한테 이 이분 쉼표를 가르칠 때는 모자가 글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분 쉼표 두 박자다 이런 식으로 가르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많이 헷갈리셨던 분들은 이 이분 쉼표가 모자처럼 생겼기 때문에 모자 글자가 두 개니까 두 박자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안 잊어버리실 거예요. 그러면 일 마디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마디까지 한번 계명창 해보겠습니다. 피아노 선율에 맞춰서 따라 불러보겠습니다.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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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맨 마지막에 끝세로줄을 보시면 아, 곡이 여기서 끝나는구나 하고 아실 수 있어요. 총 몇 마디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분 쉼표가 있는 이 마디, 일 마디, 이 마디, 삼 마디. 삼 마디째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숨을 쉬라는 숨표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마디, 오 마디. 오 마디에도 반박자짜리에 팔 분 쉼표가 등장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숨을 마셔주시면 되고요. 육 마디, 칠 마디. 칠 마디에도 보면 숨표가 보이죠. 팔 마디, 구 마디. 구 마디에도 숨표가 보이고 십 마디, 십일 마디, 십일 마디에서도 숨표가 보입니다. 십이 마디, 십삼 마디. 이렇게 총 일 마디부터 십삼 마디까지 계명창을 해보셨습니다. 지금 보시면 홀수 마디에 숨 쉬는 부분이 계속 나와요. 숨표가 없으면 이렇게 팔 분 쉼표로서 이곳에 숨을 쉬라는 표시를 악보에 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홀수 마디에서 꼭 숨을 마셔주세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각각의 높은 음자리표 옆에 마디 번호를 적어놨습니다. 첫 번째 줄에 첫 마디 일 마디, 그리고 두 번째 줄은 육 마디, 그리고 세 번째 줄은 십 마디에 해당해요. 일 마디부터 이 마디, 삼 마디, 사 마디, 오 마디까지 보시면 음표 리듬, 그리고 선율의 흐름, 이런 것들이 구마디의 소나무야 소나무야 변하지 않는 내 빛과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줄의 계이름과 세 번째 줄의 계이름이 같고 리듬 또한 같기 때문에 첫 번째 줄을 많이 연습하신다면 세 번째 줄도 자동으로 연습이 되실 거예요. 악보의 선율을 연주하기에 앞서서 먼저 도에서부터 높은 레까지를 운지법 연습해 보겠습니다. 높은 도와 높은 레는 입술의 압력과 호흡을 주의하셔서 소리를 내시고요. 반음 운지법인 C플랫의 손가락 열고 막음을 주의하시면서 화면을 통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운지법 연습 시작!
도, 오른손, 왼손, 왼손 엄지손가락 떼세요.
이명동음을 통해 라샵과 C플랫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C플랫을 다시 말해서 라샵이라고도 합니다. 오늘 C플랫 운지법을 배우시면서 함께 이명동음이라는 단어를 배워볼 텐데요. 이명, 이름은 다르지만 동음, 음이 같다라는 뜻이죠. 이 이명동음에서 우리가 플랫 자리를 다 외운다면 나중에 악보에서 임시표로 샵이 등장해도 연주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샵을 다 외운다면 악보에서 플랫이 임시표로 등장하더라도 우리가 연주할 수 있습니다. 플랫과 샵을 동시에 다 외우시면 너무 많아서 머리가 아프죠. 이 이명동음을 통해서 레 플랫은 도샵과 소리가 같고 미 플랫은 레샵과 소리가 같고 솔 플랫은 파샵과 소리가 같고 라 플랫은 솔샵과 소리가 같고 시 플랫은 라샵과 소리가 같다라는 원리를 배우신다면 훨씬 쉽게 적은 양의 운지법으로도 다양한 곡들을 연주할 수 있습니다. 샵이나 플랫은 조표뿐만이 아니라 곡 중간중간에 양념처럼 등장하는 임시표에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임시표와 조표에 나오는 샵과 플랫을 다양하게 연습하기 위해서는 이명동음이라는 개념이 꼭 숙지가 되셔야지 훨씬 더 쉽게 오카리나로 곡들을 연주할 수 있어요. C플랫의 운지법을 배우시려면 C의 운지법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오른손에 하나, 둘, 셋, 네 개의 구멍이 하얗게 열려있죠. 손가락으로 구멍을 막지 않았다는 뜻인데요. 이 C라는 계이름에서 C플랫으로 반음 내려가려면 구멍을 막아야 해요. 한 개의 구멍을 막아야 하는데 이 네 개의 구멍 중 바로 피아노 사 번 손가락, 약지 손가락을 막아야 합니다.
계이름 C를 불어보겠습니다. C 플랫,
다시 구멍 열고 시, 구멍 막고 시 플랫. 이번엔 네 번씩 불어볼게요. 시, 둘, 셋, 넷, 구멍 막고 시 플랫, 둘, 셋, 넷. 각각의 부분들을 나눠서 오카리나로 연습해 볼 텐데요. 꼭 이 숨표와 팔 분 쉼표를 지켜주시면서 연습해 볼게요. 처음부터 두 박 쉬고 하나, 둘, 쉬고, 쉬고. 지금 제가 숨을 마셔야 되는 타이밍에서 쉬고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두 번째 마디 보시면 두 번째 마디 그리고 세 번째 마디에 부점이 등장해요. 마찬가지로 이 두 번째, 세 번째와 같은 선율 리듬을 갖고 있는 십 마디와 그리고 십일 마디, 열 번째 마디와 열한 번째 마디에도 부점이 등장합니다. 이 네 마디에 등장하는 부점 리듬을 주의하셔서 연습하셔야 돼요. 부점 리듬을 한번 표시해 볼게요. 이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입니다. 두 개의 파와 두 개의 라인데요. 부점 리듬의 특징은 앞에 음표는 점 팔 분 음표이기 때문에 좀 길고요. 그거보다 짧은 뒤에 음표는 꼬리가 두 개 달린 십육 분 음표이기 때문에 점 팔 분 음표보다 십육 분 음표가 훨씬 박자가 짧죠. 앞에 박자는, 앞에 음표는 길게, 뒤에 음표는 짧게, 앞에 음표는 길게, 뒤에 음표는 짧게 연주를 해주는 것이 이 부점 리듬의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한번 피아노 소리로 이, 삼 마디와 십, 십일 마디의 부점 리듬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이 마디와 삼 마디 들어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 마디에 나, 무야. 앞에는 길고 뒤에는 짧죠. 그리고 삼 마디에도 나, 무야. 나는 길고 무는 짧아요. 십 마디와 십일 마디도 마찬가지입니다. 길이가 긴 점 팔 분 음표와 길이가 짧은 십육 분 음표의 연주 방법 말고도 부점에서는 지켜주셔야 되는, 주의하셔야 되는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냐면 세 번째 음이에요. 바로 길이가 짧은 이 십육 분 음표는 그 뒤에 있는 세 번째 음표, 점 사 분 음표와 빨리 붙기를 원해요.
이 뒤에가 꼭 점사분음표가 아니어도 부점 리듬의 두 번째에 박 길이가 짧은 이 음표는 바로 뒤에 붙어있는 세 번째 박수가 긴 음표와 빨리 연주되고 싶어 합니다. 이 부분 한번 피아노로 들어보실게요. 두 번째 마디와 세 번째 마디 나 한 다음에 무야가 얼만큼 빨라지는지 보세요. 무야 빨리 연주되죠. 세 번째 마디도 똑같아요. 세 번째 마디도 무야가 빨리 연주되죠. 두 번째와 세 번째 마디와 마찬가지로 열 번째와 열한 번째 마디도 두 번째, 세 번째와 마찬가지로 파파, 랄라 빨리 연주되어집니다. 부점에서 지켜야 될 두 가지. 하나는 앞에 음표를 뒤에 음표보다 길게 연주해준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점 리듬에서 지켜야 될 두 번째는 두 번째 자리에 해당하는 이 짧은 박을 갖고 있는 이 음표는 본인보다 긴 박을 갖고 있는 세 번째의 음표와 빨리 붙고 싶어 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이 부분 주의해서 연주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처음부터 다시 첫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이렇게 숨표와 팔 분 쉼표 지켜가면서 연습을 하실 텐데요. 곳곳에 C플랫이 등장해요. 주의하시면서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숨, C플랫 주의하고 솔, 쉬고. 자, 그 다음 쓸쓸한 가을날이나 눈보라치는 날에도 높은 도부터 육 마디 넘어가는 거 해볼게요. 높은 도, 높은 레가 많은 줄이기 때문에 이 오, 육, 칠, 팔, 구 마디까지는 굉장히 조심해서 연주하셔야 돼요. C플랫도 다른 줄보다 많이 등장하고요. 지금 보시면 여섯 개나 등장하죠. 그리고 높은 도, 높은 레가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뒤에 엄지구멍을 떼실 때, 왼손에 엄지구멍을 떼셔서 높은 레를 소리내실 때 다른 구멍들, 특히 지탱하는 왼손의 소지손가락, 왼손의 새끼손가락이 떨어지지 않도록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오 마디의 쓸쓸한 가을부터 한번 부분 연습해 볼게요. 쉬고 C플랫 주의하세요. 숨표, 숨표, 도, 부점 주의하면서 숨표, 하나, 둘. 중간중간 C플랫 등장하실 때, 운지를 바꾸실 때 손가락을 C플랫을 하시기 위해서 오른손에 약지 손가락을 막고 또 여실 때 다른 손가락들이 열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구마디에 도는 저음이죠. 이 낮은 도를 연주하실 때는 호흡을 약하게 해주셔야 피치가 올라가지가 않아요. 너무 세게 연주하시면 도 소리가 나지가 않고 도보다 반음이 약간 높은 도샵 또는 레 플랫 소리가 납니다. 주의하셔서 저음일 때는 약한 호흡으로 도 소리를 내주세요. 오늘 수업과 관련된 퀴즈는 무엇일까요? 추운 겨울에도 변함없이 푸르고 아름다운 소나무처럼 우리의 삶도 그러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